안녕하세요. 명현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마약 투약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던 배우 유아인 씨, 대법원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확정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유죄는 맞는데 감옥은 안 간다는 것이죠. 유아인 씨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프로포폴 백팔십일 회 투약, 수면제 천백여 정 불법 처방, 그것도 다른 사람 이름으로 하였습니다. 이쯤 되면 그냥 마약 중독이 아니라 계획적이고 상습적으로 약물을 남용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일 심은 징역 일 년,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하면서 유아인 씨를 법정 구속하였습니다. 그런데 항소심에서는 집행유예 이 년으로 풀려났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유아인 씨가 구금기간 동안 반성을 하였다. 마약 의존을 극복하려 노력 중이다. 오래된 수면장애와 우울증이 있었다. 이러한 근거로 집행유예를 선고하였습니다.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유명인이 아니고 일반인이었으면 이 정도로 재판부에서 봐줄 수 있었을지 저는 조금 의문이 듭니다. 검찰이 항소심에 불복해서 대법원에 상고했지만 대법원도 원심에 문-, 문제가 없다며 최종적으로 기각을 하였습니다. 결국 유아인 씨는 집행유예가 확정되었고 벌금 이백만 원만 지급을 하고 사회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연예인이면 마약 백팔십일 번 해도 감옥을 안 간다 라고 판단을 하면 좋을까요? 물론 누구에게나 재활의 기회는 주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마약범죄의 사회적인 해악, 그리고 공정한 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 신뢰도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법은 봐주기 수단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진짜 누구에게나, 유명한 정치인이든 유명한 연예인이든 유명하지 않은 일반 시민이든 같은 내용으로 적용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명현호 변호사였습니다.